안녕하세요. 안성 법계사 즐거운 공양간입니다. 오늘은 오이볶음을 할 건데요. 아주 흔하고 흔한 음식이지만 오늘은 조금 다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사찰에서 오이볶음을 제사 나물로 쓰는 걸 진수라고 하는데 진수로 오이볶음을 하기도 합니다. 그럴 때는 이제 보통 이렇게 얇게 이렇게 동그란 거 살려서 썰어서 이제 소금에다 절였다가 꼭 해서 아주 살짝 볶아주는 그렇게 아주 간단한 방법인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하려고 오이를 이렇게 긴 오이, 이럴 때는 백오이보다 청오이가 더 좋아요. 더 파란색도 많고, 어, 그러니까 오이지나 이런 걸 만들 때는 백오이를 쓰지만 이럴 때는 청오이를 씁니다. 그래서 예, 길쭉길쭉하게 쓰느라고 네 토막을 내서 요거를 다시 반 자르고 다시 네 토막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요. 그거를 이제 소금 넣고 절였습니다. 절여서 꼭 짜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같이 넣을 거가 조금 새로운 거가 뭐냐면 이게 지금 곤약인데요. 예, 곤약. 곤약이 칼로리가 영 퍼센트인 굉장히 그 좋은 다이어트 식품이죠. 칼로리가 없는 식품. 그러니까 열량은 없으면서도 배는 채워주는, 예, 그리고 식이섬유라서 굉장히 장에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좋죠. 그거를 제가 조금 아까 아, 보셨나요? 설명을 안 드리고 바로 해버렸죠. 칼집을 가운데 하나 내고 양쪽에 조금씩 더 냈습니다. 이게 이제 옛날에 타래과라고 그래서 음, 약과를 틀을, 틀에 찍는 틀이 없을 때는 일반 가정에서는 그런 틀은 잘 안 만드니까 그런 약과 대신에 그냥 반죽을 해서 밀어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걸, 그래서 그걸 기름에다 튀겨서 꿀에다 한번 재우는 거를 타래과라고 그래서 집집마다 만들어 먹는, 각자 집에서 만들어 먹는 약과 중에 한 종류였죠. 그래서 테라과 모양으로 이렇게 칼집을 세 번 내서 한 번씩 꽈습니다. 그래서 요대로 해도 되는데 저는 오늘 조금 색깔을 내고 싶어서 어, 저기다 넣고 그 카레가루, 강황가루를 넣고, 그리고 여기도 좀 간도 스며들으라고 소금 조금 넣고 설탕 넣어서 그래서 이걸 삶았어요. 근데 제가 생각한 거는 노란색이었는데 노란색이 아니라 약간 주황빛이 났네요. 음, 뭐 어쩔 수 없죠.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통은 이렇게 하얗게 합니다. 예, 이렇게 하얗게 하는데 저는 오늘 좀 색상을 넣고 싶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것도 안 넣어도 되는데 제가 냉동실에 넣어놨던 어, 파프리카를 몇 쪽 썰어서 같이 넣으려고 합니다. 물론 음, 색상이 화사함을 주겠지요. 예, 그래서 이것도 같이 예, 볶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그냥 간단하게 볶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 양념으로 보통은 깨소금을 넣지만 이렇게 조금 신경 써서 조금 점잖하게 얌전하게 하는 음식에다가는 어, 그 잣가루를 넣었죠. 그런데 저는 잣가루 대신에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게 바로 이 예, 캐슈넛입니다. 이런 거를 만들 때는 찌우면 안 되고요. 이 지방 성분이 으깨져서 어, 찐득찐득한 맛이 나요. 그래서 잣도 그렇고 이런 거 그, 어, 견과류, 음, 불포화 지방산에 있는 견과류를 다룰 때는 찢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칼로 다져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곱게 다지지 않아도 예, 좀 씹는 맛도 있어도 되니까요. 그래서 잣은 아무래도 가격도 좀 비싸고 캐슈넛도 견과류 중에서는 좀 비싼 거이긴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 저는 다행히 예, 그 스리랑카하고 인연이 있어서 예, 스리랑카 분들이 로부터 예, 선물 받은 것들이 좀 있어서 넉넉하게 예, 가격 생각 안 하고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곱게 다지면 이제 보기에 고와지는 거고, 굵게 다져지면 좀 씹는 맛이 있어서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캐슈넛을 좀 다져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볶으면 되는, 제가 늘 하는 말 중에 하나죠. 네, 초간단 음식입니다. 예, 저는 초간단 음식이 아닌 건 잘 안 해요. 예, 갖고 있는 캐놀라 오일을 썼고요. 어, 오이도 금방 볶으면 되고요. 이것도 따로 익힐 필요가 없는 재료니까 금방 후루룩 볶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색상을 화사함을 위해서 넣는 거지 많이 익어야 되는 식품이 아니므로. 그리고 오이도 제가 소금에 절였기 때문에 간이 들어갔고요. 또 이, 이 곤약도 예, 소금물과 설탕물을 넣고 설탕을 넣고 예, 삶아줬기 때문에 따로 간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삼삼하게 먹는 반찬이라서요. 후루룩 볶아준 다음에 고소한 맛을 위해서 참기름 조금 넣고요. 그리고 다져놓은 캐슈넛을 넣습니다. 완성입니다. 이 곤약은 어, 젊은 여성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식품이고요. 식감도 쫀득쫀득하고, 예, 그러면서도 칼로리는 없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예, 대장에 장 운동에 굉장히 좋고요. 또 오이도 이제 예, 비타민도 있고 또 칼로리가 적은 야채죠. 야채 중에서도. 그래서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좋고, 또는 보기에도 조금 약간 평소 그냥 일반 호박이나 뭐 오이 볶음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면이 있어요. 그래서 손님상에 또 괜찮습니다.
권해드릴 만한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곤약에 들어가는 오이는 청오이가 더 좋습니다. 보통 우리나라 주부님들이 보통 백오이를 선호하시는데 때로는 청오이가 좋습니다. 볶을 때도 그렇고 음, 조금 약간 좁은 통에 담습니다. 왜냐면 좀 절여줄 거라서 넓은 데보다 좁은 데가 그 적게 넣어도 좀 더 잘 졸여질 것 같아서요. 하고 약간의 소금, 그리고 물엿을 제가 지금 재지는 않는데 좀 넉넉하게 해서 섞어서 물엿과 소금으로 재워줍니다. 이게 한 십 분만 있으면 밑에 이제 물이 많이 고일 거예요. 그리고 물엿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한번 뒤집어주고 이렇게 한 삼십 분 동안 절여가지고 꼭 짜서, 예, 아까 졸여놓은, 에, 곤약 조림에다가 같이 섞을 예정입니다. 여기 곤약을 이렇게 타래과 만들듯이 꽈서, 어, 소금 물엿 넣고 졸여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절여놓은 물엿과 소금에다 절인 청오이, 사실은 조금 더 두어야 되는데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 한 1시간 정도 지나면 더 좋은데 제가 지금 빨리 해서 먹어야 되는 관계로 빨리 합니다. 자, 이것을 이제 면포를 넣고 꼭 짜겠습니다. 절인 오이를 면포를 깔고 짜서 최대한 물기를 빼냅니다. 그래야 이제 오돌오돌한 맛이 나겠지요. 이제 오돌오돌하게 짠 청오이를 넣고요. 실은 조금 더 절여서 시간을 좀 더 있었어야 되는데 시간이 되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져놓은 캐슈넛, 그 다음에 다져놓은 빨간 홍고추 넣으면 완성입니다. 특별한 맛이 아니라 청고추, 어, 청오이에 아삭아삭하고, 어, 그다음에 절였, 바짝 절였기 때문에 좀 더 아삭함이 좀 더 많지요. 예, 오돌오돌한 맛 나게 그렇게 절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곤약도 쫄깃함이 곤약의 이제 특징이죠. 쫄깃한 맛과, 음, 곤약은 이제 그 칼로리가 없는, 거의 없는 식품이라서 굉장히 식이섬유가 많은 식품이라서 장에도 좋고, 또 요즘 고칼로리 음식 때문에 어려워하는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이죠.
그러면서도 보기에 깔끔하고 좀 우아해서 청아한 느낌이 들어서 청아하고 좀 청순한 느낌이 드는 음식이죠. 그래서 손님 대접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이와 청오이와 곤약을 넣어서 오이볶음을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건강에도 좋고 맛도 괜찮고 맛도 사각사각하는 맛과 그다음에 쫄깃쫄깃한 맛이 어울리는 그런 음식입니다. 여기는 안성 법계사 TV 즐거운 공양간입니다.